두 가지 차트를 보시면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셨을 것 같아요. 이 crude oil과 그리고 브렌트 crude oil의 움직임이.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많이 거래하고 있는 이 에너지 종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너지 종목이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는지, 또 종목들 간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요. 이걸 아시면 좋은 점이, 여러분들 거래하실 때 이 시스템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우리가 앞으로의 어떤 이벤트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미리 대비책을 세워둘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과거의 움직임을 제대로 분석할 수 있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crude oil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주로 가장 많이 거래하는 에너지 종목이죠. 미국 텍사스 서부에서 생산되어지는 텍사스 중질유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활발하게 거래되는 게 브렌트 crude oil, 영국에서 생산되는 오일이고요. 그 다음이 내추럴 가스가 있습니다. 내추럴 가스는 이제 천연가스죠. 그래서 이 두 개와는 좀 다른 움직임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에너지 종목이라는 큰 틀의 종목 안에는 있습니다. 저희가 이 세 가지 종목 봤는데 crude oil과 브렌트 오일은 세계 3대 유가 중에 두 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 가지는 브렌트 두바이유가 있죠. 중동의 두바이유. 그래서 미국의 텍사스 중질유, WTI 원유, 그리고 브렌트 crude oil, 두바이유, 이 세 가지가 세계 3대 유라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두바이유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나라에서는 거래되지 않습니다. CME에서 보내주는 신호에는 두바이유가 없고요. 저희가 거래할 수 있는 거는 이 브렌트 crude oil과 그냥 일반 crude oil이 있죠. 이 두 가지만 아셔도 충분히 세계 유가 흐름에 대해서는 이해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두 가지 차트를 보시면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셨을 것 같아요. 이 crude oil과 그리고 브렌트 crude oil의 움직임이 거의 흡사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rude oil이 움직이는 4월 달에 움직였을 때 같이 브렌트 crude oil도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 위로 점진적으로 상승했던 모습이 crude oil과 비슷하고 또 이 긴 기간의 횡보 구간을 가졌었죠. 이것 역시 동일하고 최근에 하락했던 움직임, 이 하락했던 움직임도 crude oil과 브렌트 오일이 거의 흡사하게 움직여 주었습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이 두 가지의 종목이 세계 수요와 그리고 생산량 이 두 가지를 놔두고 이 가격이 책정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모든 세계의 유가 수요와 이런 부분들이 감안돼서 이 두 개의 움직임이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 생기실 것 같아요. 브렌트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42달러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crude oil은 39달러로 약 한 3달러 정도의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똑같은 오일이고 생산되는 지역만 다를 뿐 실질적으로 똑같은 오일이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텐데, 일단 그거에 대해서 아시기 전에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일단은 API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오일 내에 탄소 함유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API가 높으면 높을수록 고품질유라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저희가 난방 혹은 저희가 이제 차 기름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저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API가 등급이 높은 고탄소 함유량을 사용을 하고요. 보통 한 35 이상 되는 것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등급으로 따지자면 crude oil이 가장 높고요. 1순위고요. 그리고 브렌트 crude oil이 2순위, 그리고 두바이가 3순위입니다. 그래서 브렌트유와 crude oil은 가정에서 API가 높기 때문에 탄소 함유량이 높고 실생활을 사용하기 아주 좋은 오일이죠. 반면에 두바이유 같은 경우에는 탄소 함유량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보통 상업용으로 공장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오일입니다. 두 가지가 조금 나뉘죠. 그렇다면 더더욱 의문점이 생기실 것 같아요. 브렌트 crude oil과 crude oil은 API가 둘 다 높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실생활에 사용되는 비슷한 중질유인데 왜 두 가지의 가격 차이가 발생하느냐? 그것은 바로 수요와 생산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생산량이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텍사스유는요, 셰일유와 그리고 일반 전통적으로 생산해내는 리그라는 두 가지의 생산 방법이 있는데, 셰일은 한마디로 화석의 돌에 붙어있는 원유 입자들을 끌어당겨가지고 기름으로 가공하는 거고요. 그리고 전통적인 rig 방식은요, 그냥 굴착기 넣어가지고 뿜어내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산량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전통적으로 오일을 잘 수출을 안 해요. 자국민들이 자체적으로 소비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수출을 많이 하지 않는 편이에요. 이게 미국 법입니다. 이건 fun fact인데, 미국에는 지금 텍사스 지역에는 석유 매장량이 어마어마시해가지고 땅 밑에 있는 오일만 캐도 이 전 세계가 50년 동안 생활할 수 있는 정도의 충분히 많은 오일이 숨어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는 이것을 비상시에 사용하기 위해서 많이 생산을 안 하는 편이죠. 생산량이 적다 보니까 수출이 좀 적죠. 그래서 수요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브렌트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생산량이 많기 때문에 수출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수요도 역시나 많죠. 그래서 브렌트 crude oil이 항상 수요가 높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높고요. 그에 비해서 crude oil은 생산량에 비해서 또 생산 수요도 낮기 때문에 좀 가격이 낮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crude oil을 보면은 보편적으로 세계 유가 동향을 제일 잘 민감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수출을 많이 안 해도 수요가 많지 않다 하더라도 그만큼 활발하게 거래되어지고 있는 이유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계 3대 유가 중에 이 선물 부분에서는 WTI가 가장 좀 활발하게 거래가 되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WTI를 많이 보는데 그래서 미국의 내에 생산되고 있는 생산량, 그리고 미국의 에너지청 EIA가 공개하는 미국과 뿐만 아니라 세계의 유가 수요의 동향 보고서, 이런 것들이 잘 반영돼서 WTI가 많이 움직입니다. 그에 따라서 브렌트 오일과 crude oil이 많이 변화가 있는 거고요. 자, 이 두 가지 유가의 변화를 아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세계 수요와 그리고 생산량의 동향입니다. 자, 일단 생산량 동향은 뭘로 제일 확인하실 수가 있냐면 요즘 같은 때는 오펙의 생산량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이 생산량의 동향을 확실히 알 수가 있죠. 사우디아라비아를 위시한 오펙 국가들이 생산량을 줄이느냐 혹은 생산량을 늘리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세계 생산량 동향이 변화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오펙 회의에서 감산량을 늘리겠다라고 한다면 가격은 그만큼 상대적으로 올라가 있게 돼 있고요. 감산을 줄이겠다, 즉 생산량을 늘리겠다라고 한다면 가격이 하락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의 브렌트 crude oil과 crude oil의 가격 동향을 아시기 위해서는 오펙 생산량 동향, 감산을 얼만큼 하느냐. 또 다른 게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 아시다시피 매주마다 공개되어지는 주간 원유 재고 지표. 이 주간 원유 재고 지표는 매주 수요일마다 공개가 됩니다. 미국의 재고량이 얼마나 변화가 있었느냐. 재고가 늘어났다는 건 그만큼 생산량이 많았다는 것이고, 재고가 줄어들면 그만큼 생산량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생산량 동향을 확실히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만 보신다면 생산량에 대해서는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한 가지. 자, 수요 동향에 대해서 아시고 싶다면 일단은 이번 연도 혹은 내년까지는 뭘 보셔야 되냐면 바로 코로나의 상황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 침체가 오면서 대부분의 주가 하락이 일어났고요. 통화의 가치가 많이 하락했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코로나가 활발해지면서 경제활동이 둔화가 되고 그만큼 설비 가동률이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공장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공장이 생산을 안 해내면은 뭐가 줄어들어요? 유가 수요가 줄어들죠. 유가 수요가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오일의 가격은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개선된다면 공장의 생산량이 더 늘어날 거고, 그 말뜻은 유가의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사망자도 늘어나고 백신이 개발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개발이 무산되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 수요가 줄어드는 거에 따라서 다시 유가는 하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백신 개발을 했다, 혹은 코로나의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일어나면은 이 이슈에 따라서 다시 수요가 늘어날 걸로 예측되면서 이 두 가지의 종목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은 내추럴 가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추럴 가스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가 단연 가장 많이 생산합니다.
유럽 전국에 다 뿌려주고 있는데, 러시아 역시도 이 코로나 상황을 당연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천연가스의 수요가 늘어나려면 그만큼 코로나의 상황이 개선되어야 된다. 그게 수요의 개선의 첫 번째 지름길이고요. 역시나 생산에 관련된 거는 오펙에 따라서 내추럴 가스도 조금씩 생산량을 줄이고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 역시도 오펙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정확히는 오펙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오펙에 꼽살이 껴 있습니다. 충분히 오펙의 생산량 변화에 따라서 내추럴 가스에 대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뭐가 있냐면, 생산량 동향을 알아보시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러시아가 생산을 해가지고 대부분의 유럽 국가에다가 이 천연가스를 뿌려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유럽의 경제 활동이 얼만큼 활발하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생산량이 늘어나기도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럽의 경제 상황들 이런 것들도 많이 반영이 되는 거죠. 뭐 내추럴 가스도 보시면은 crude oil과 브렌트 오일과는 조금 상반되는 움직임을 많이 보이기도 해요. 사실 유가가 좀 떨어졌을 때 오히려 보시면은 천연가스는 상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떨어진다고 좀 상승했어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정반대 움직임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crude oil과 브렌트 오일의 수요가 줄어들었다고 천연가스의 수요가 늘어나지는 않아요. 좀 상반된 움직임을 보이기도 하지만 뭐 물론 매번 그런 건 아니고 보통은 평이하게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곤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주로 많이 HTS에서 거래하는 에너지 종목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이 두 가지가 가격 차이만 있을 뿐 비슷하게 움직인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수요와 생산을 예측하는 방법도 알려드렸는데, 내추럴 가스 역시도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세 가지 종목 중에 가장 내추럴 가스가 증거금이 적습니다. 그래서 좀 진입하기가 쉽죠. 지금 이거 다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브렌트 crude oil이 9월 초 기준으로 증거금이 5,500불, crude oil은 6,800불입니다. 하지만 내추럴 가스는 2,500불밖에 되지 않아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반토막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좀 진입 방벽이 낮아서 소액으로 거래하시는 분들 혹은 다계약 운영하시고 싶은 분들은 내추럴 가스 많이 거래하시는 편인데, 이런 부분들 또 자기 전략에 포함시켜서 포트폴리오 짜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